다음은 알립니다 시간입니다. 방송부 이정윤 님이 발표하겠습니다.
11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11월에는 진로교육연구학교 공개 수업이 있었습니다. 우리의 꿈과 진로에 대해 알아볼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1월 학교 행사에 대해 안내드립니다. 1월에는 종업식 및 졸업식이 있습니다. 2022학년도를 잘 마무리하는 멋진 산내 어린이가 되시기 바랍니다. 겨울철 안전수칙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길을 걸을 때 주머니에 손을 넣고 걷지 않습니다. 장갑을 착용하여 안전하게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동상 및 감기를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잠깐 외출을 하더라도 따뜻하게 입고 외출하시기 바랍니다. 골절이나 여러 부상을 입지 않도록 빙판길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겨울철 난방용품을 사용할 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천이나 면을 가까이 두지 마시고 사용한 후에는 반드시 전원을 꺼주시기 바랍니다. 겨울 스포츠를 즐길 때 체온을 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오랫동안 밖에서 활동하지 마시고 반드시 준비 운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꿈동이 독서반 소식 전해드립니다. 나만의 책쓰기 공모전에서 수상한 학생입니다. 1학년 1반 이소담 학생, 5학년 5반 이보예 학생입니다. 축하합니다. 우리들 식단 안내입니다. 12월 21일에 제공되며 5학년 3반이 구성하였습니다. 메뉴는 카레라이스, 과일 샐러드, 닭강정, 깍두기, 구슬아이스크림입니다.